육군 십일 기동사단 기갑수색대대가 강원도 홍천군 매봉산 훈련장에서 동계전술훈련을 하고 있습니다. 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상황을 가정하고 신속한 대응 능력을 숙달했는데요. 훈련 삼 일차 대원들과 전차, 장갑차가 호흡을 맞추며 정찰 수색과 침투 작전 훈련을 하는 모습을 윤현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K 이십일 장갑차가 가상의 적 소탕을 위해 적진으로 돌진합니다. 장갑차가 멈추자 대원들이 지상으로 쏟아지며 일사불란하게 흩어집니다. 분대장의 지시에 따라 수풀에 몸을 숨기고 다시 움직이는 등 사주 경계를 하며 은밀하게 움직입니다. 적진에 은거해 있을 가상의 적을 정찰 수색하고 소탕해 아군의 진입로를 만들기 위한 작전입니다. 곧이어 대원들이 가상의 적 은거지를 발견하고 전투를 펼칩니다. 적진의 총구를 겨누고 쏘고 돌진하고 마일즈 장비로 실전을 방불케 하는 공방전을 이어갑니다. 결국 적소탕 작전에 성공을 거두자 K two 전차가 차례차례 적진 진입에 성공하며 훈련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됩니다.
혹한과 코로나십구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어느 때보다 실전적인 훈련을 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. 이번 동계 전술훈련을 통해 전 장병이 적과 싸워 이길 수 있는 능력과 자신감을 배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훈련에는 K two 흑표전차 일곱 대와 K 이십일 장갑차 아홉 대, 이백오십여 명의 병력이 참가했습니다. 실전과 같은 긴장 속에 얼어붙은 훈련장을 녹이며 훈련을 반복 숙달합니다.
이번 동계 전술훈련은 코로나십구 예방수칙을 철저히 준수한 가운데 꽁꽁 얼어붙은 혹한 속에서도 팀 단위 능력을 배양하는 데 그 목적이 있었습니다. 끝까지 최선을 다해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.
지난 일 일부터 닷새 동안 훈련에 매진하고 있는 육군 십일 기동사단 장병들. 매서운 강추위 속 훈련을 거듭하며 최정예 부대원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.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.